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비트코인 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오늘 7.03% 올라가면서 26,200원에 현재 진행 중인데, 지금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비트코인 골드 좀 나온 내용이 있어가지고 오늘 내용하고 같이 대응 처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상폐 얘기가 나오면서 코인 상승에 대한 모든 부분을 다 거의 다 반납 처리를 했습니다. 상승에 대한 저항대 매물구간부터 올라갔던 이거를 전체 다 역삼각형 수렴 패턴형으로 다 반납 처리를 한 상태고, 그러면 오늘 왜 여기서 갑자기 7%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윗꼬리 부분에서 OBV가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있는지, 왜 이게 올라가는데 HV도 올라가고 OBV도 같이 올라가는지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OBV는 상승 추세가 나오면 매집 물량 처리가 여기서 들어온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HV는 단기 투자 부분에 대한 수급 처리가 들어올 때예요. 그래서 오늘은 복합적으로 다 들어온다는 부분이어서 7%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 당장에 오늘 여기에서 바로 매수가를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HV가 올라온다는 거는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일 당장에 거래가 될 때. 그럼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OBV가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하면 이렇게 치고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HV가 꺾이는 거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수급 처리를 잡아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자, 여러분들한테 중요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오늘 지금 여기가 왜 올라가냐면 기사인데 그 업비트 다트에서 비트코인 골드 상폐를 경고를 했는데 빗썸하고 코인원 쪽에서는 최근에 이 비트코인 골드에 대한 상폐를 별로 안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그래서 이거가 비교되는 게 뭐냐면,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도 빗썸에서 상폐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했다가 상폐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번 정도 이 상승 모멘텀을 세게 갖고 갈 것 같다라는 그 내용이 뭐냐면 다 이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도 상폐 얘기가 나왔다가 그거에 대해서 안 되면서 이 코인 가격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까지 급등 현상이 일어났거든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단기 차익 매물 출회가 되면서 좀 반납폭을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HV가 쭉 나가버려요. 그쵸? 이게 무슨 뜻이에요? 단기 매물이 나가고 OBV는 계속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일어납니다. 핵심 물량 처리 매집 처리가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속히 말하자면 상폐 부분에 대한 약간의 보류 처분이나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상폐를 하지 않을 거라는 얘기만으로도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거에 대한 모멘텀의 수급 처리가 약간 들어오고 있는 걸로 보여요. 기사에서 보셨듯이 빗썸이나 코인원 쪽에서는 이 비트코인 골드 부분에 대한 상폐 취소를 약간 보류 처분을 하겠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데 우선은 이슈성이기 때문에 단기 물량도 들어오고 있고 거기에 동시에 매집 물량 처리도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보시면 쭉 크게 볼게요. 여기 아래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다시 들어오면서 단기 차익 매물도 출회를 시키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OBV에 대한 상승폭은 굉장히 커가지고 매집선이 세게 들어오는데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니까 HV에 대한 상승폭은 약간 주춤해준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쌍봉 형태로 매집선이 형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쳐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한 달 뒤에 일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한 번 정도의 크게 수급에 대한 모멘텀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되게 신기한 현상이 뭐였냐면 상폐 결정 부분 때문에 하락이 들어왔었을 때도 OBV가 가끔씩 매집 처리가 세게 들어올 때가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핵심 물량이 이 부분을 매집 처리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가끔 이런 수급을 보면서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들어왔던 물량을 처리를 할 때 같이 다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HV 단기 투자자인 물량은 계속적으로 수급이 되면서 빠졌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그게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지금 핵심 도상에서 매집 물량 처리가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구간이 소위 말하자면은 이 46,629원에서부터 여기 이 급등현상 하방 부분까지 나왔었던 37,759원까지 핵심 물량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올렸을 때는 최소한적으로 여기까지는 터치를 하고 나서 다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핵심도는 반드시 지켜서 좀 가져가시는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랑 이런 수급이랑 이런 진행 상황에 대해서 난 잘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판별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에 4382-1912 번호로 여러분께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좀 상폐 부분까지 엮여 있어서 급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시간으로 받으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무료로 어차피 제가 하는 김에 같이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냐면 여기에서 문자 전송 이렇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이렇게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12월 9일 9시 58분에 발송 처리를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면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이것도 저희가 이 날짜에 매수해서 저번 주 목요일 날에 40% 정도 수익률 먹고 바로 매도 처리 친 겁니다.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진행 날짜가 있습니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스케줄, 회파, 수급, 코인 일정, 코인 상태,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그리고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010-4382-1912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생겨요. 그래서 크레딧 코인에 저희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이거하고 똑같은 모양새의 캔들 모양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저게 지금 계속적으로 기사를 써가지고 이슈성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도 보시면 12월 13일 날짜에 3시 9분에 나온 건데 투자자 관심 해가지고 나왔고 빗성 코인은 침묵 처리했는데 이걸 확인을 해보니까 아직까지 여기에선 결정사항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슈팅을 한번 쳐버려가지고 올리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 그리고 1차 목표가까지 가져갈 수 있는 슈팅 쳤을 때 한 번에 랠리볼 먹어버릴 수 있는 구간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그 수급은 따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한 턴 정도 쉬시고 아래꼬리 부분에 대한 매집 처리가 들어오면서 HV가 꺾였을 때 OBV가 올라올 때 그때 매집 처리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